안녕하세요. 마술사 유호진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13년간 70개국을 돌아다니며 마술을 했어요. 그 과정에서 수천 명이 넘는 관객들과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인간관계가 마술보다 어렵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저는 마술과 인간관계가 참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해요. 그 사이에는 트릭이 있습니다. 비밀 혹은 함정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빠지기 쉬운 위험한 트릭 3가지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발견한 인간관계의 위험한 첫 번째 트릭은 나와 비슷한 사람을 만나야 된다는 착각입니다. 정말 편한 친구 한 명 떠올려 보세요. 마음이 되게 가벼워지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런 사람만 찾습니다. 이번엔 조금 불편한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괜히 긴장되고 말 한마디가 조심스러워지죠. 우린 대부분 편한 사람만 곁에 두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첫인상은 날카로워 보이지만 알고 보면 조용히 배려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늘 웃고 착해 보이는데 속을 모르겠는 경우도 있죠. 카드처럼 색만 보고 쉽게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비슷한 사람만 찾다가 기회를 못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것만 떠올리면서 살아가게 되죠. 2013년도에 마술사 최초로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무대에 섰을 때인데 리허설부터 작은 실수까지 하나하나 엄청 집착했어요. 그런데 세계적인 마술사이자 팀 리더인 루이스 데마토스라는 분이 그 모습을 빤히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분은 늘 여유롭고 실수쯤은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저와는 정반대인 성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호진, 관객은 네 실수를 몰라. 하지만 네 긴장은 금방 알아차린다. 저와 성격이 완전히 다른 사람의 조언 덕분에 그 공연을 성공적으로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나와 비슷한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인연이 열리고 배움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위험한 트릭은 실은 나 빼고 모두가 다 잘 산다는 착각이에요. 우리는 SNS나 주변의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저 사람은 걱정 하나 없겠지 싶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 역시 게시물을 올린 뒤에 핸드폰 덮고 한숨을 푹푹 내쉬고 있을 수도 있죠. 왜냐면 저마다 남 모르는 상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처럼요. 사실 얼마 전에 도구 만들다가 화상을 입었거든요. 정말 아팠어요. 여러분들도 화상 조심하세요.
여러분은 어떤 상처를 가지고 계신가요? 겉으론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누구나 마음속엔 구멍난 자리가 있습니다. 가족에게 받은 말 한마디일 수도 있고 가까웠던 사람에게서의 배신일 수도 있죠. 우리는 그 상처를 들킬까봐 혹은 그걸로 약해 보일까봐 더 감추고만 있습니다. 하지만 숨기면 숨길수록 마음은 더 멀어지고 관계도 끊어져 버립니다. 저 역시 세계 마술올림픽에서 우승하고 나서 모두가 부러워했지만 사실 그때가 가장 힘들었어요. 환호 뒤엔 이 기대를 내가 채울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만 남았고 사실 그때 며칠 동안 방에서 울었거든요. 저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나 빼고 모두가 다 잘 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마다 남 모르는 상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모르는 가장 위험한 마지막 세 번째 트릭이 있어요. 바로 상처를 숨겨야 된다는 착각이에요. 왜냐하면 상처를 드러냈을 때 모두가 날 떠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오히려 상처를 드러내는 건 정말 똑똑한 방법이에요. 그 덕분에 분별할 수 있거든요. 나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단순히 좋은 부분만 원했던 사람인지를 말이죠. 내 좋은 면만 봤던 사람들은 내 상처를 보고 도망가겠지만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상처를 같이 보여줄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상처가 서로 만났을 때 이 상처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상처는 약점이 아니라 우리를 갖게 만드는 증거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상처만 가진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가 내 상처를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 역시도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조금이라도 마음의 움직임이 있으셨다면 비슷한 에피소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영상에서 제가 인간관계에서 찾아낸 위험한 세 가지 트릭을 공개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제가 사랑하는 마술과 제 경험에서 얻은 이야기들을 섞어 어디서도 볼 수 없던 좋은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시진 않더라도 그냥 이 채널이 가끔 생각나서 놀러오고 싶은 그런 아늑한 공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술사 유호진이었고요. 오늘도 마술 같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